음. 다진 마늘도 좀 들어가고요. 파. 그다음에 소금 간을 좀 해, 해줘야 돼요. 김치가 들어갔지만 소금 간을 좀 하고, 어, 너무 짜지 않게 하고요. 하고 나서 싱거우면 이거는 간장, 저는 간장 찍어 먹으면 돼요. 좀 삼삼하게 해놓고. 이게 부치다가 이 상태에서는 갈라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 부침가루 두 스푼이에요. 돼지고기는 목살을 썼어요. 이것도 역시 기름기 조금 있는 걸로. 자, 후춧가루 조금 넣으시고요. 참기름도 고소하라고 조금 넣고, 이렇게 하면 반죽이 다 됐어요.